케이비에스 로비에서 벌어진 찬반 양측의 격렬한 대립은 이찬원 중심의 대대적인 조직 개편안이 공개되면서 시작되었고 시시각각 변하는 긴박한 현장 상황이 실시간으로 상세히 밝혀졌습니다. 2025년 12월 21일 오전 여의도에 위치한 케이비에스 본관 로비는 평소 주말 아침의 한산함과는 거리가 먼 비정상적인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전날 성황리에 막을 내린 연예대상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예능국 내부에서는 연출팀 재배치 검토라는 짧은 메시지가 공유되며 거대한 폭풍의 전조를 알렸습니다. 평소에는 각기 다른 층에서 업무를 보던 스태프들과 연출팀 직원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일찍부터 로비로 모여들기 시작했고 이들의 시선은 본관 서쪽 회의동으로 향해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감지된 분위기는 단순한 시상식 뒤풀이가 아닌 방송사의 미래 권력 구조를 재편하려는 움직임에 대한 실체적 확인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른바 이찬원 효과를 방송국 조직 전반에 공식화하려는 움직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연예대상 생방송 도중 이찬원이 화면에 등장하거나 멘트를 던질 때마다 실시간 데이터 수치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의 언급량은 평소보다 4.6배 이상 치솟았고 시청률 잔류 곡선은 방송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V자형 반등을 반복했습니다. 이에 케이비에스 고위 관계자들은 시상식 종료 직후 이례적으로 빠른 총평회의를 소집하여 MC 중심의 동선 재구축과 내년도 라인업 고정 여부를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방송사의 편성 전략 자체를 재설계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되며 내부에서는 이를 이찬원 체제라는 명칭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앞두고 예능국 내부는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격렬한 의견 대립을 보였습니다. 찬성파는 시청률과 브랜드 가치 상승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를 근거로 이찬원을 방송사의 핵심 자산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반대파는 특정 인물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는 구조가 장르의 다양성을 해치고 조직의 정체성을 단일화할 위험이 있다며 속도 조절과 공정성을 요구했습니다. 로비에서 마주친 두 그룹 사이에는 팽팽한 정적이 흘렀으며 오전 9시 41분경 팀장급 인원들이 회의실로 들어가는 순간 현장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회의 자료에 포함된 이찬원 등장 구간의 시청률 잔류율 12.4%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찬성파의 논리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긴 회의 끝에 오전 11시 7분경 회의실 문이 열리며 흘러나온 움직입니다라는 한마디는 사실상 이찬원 중심의 조직 개편이 공식화되었음을 선포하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편성기획팀 간부의 입을 통해 연출팀 재배치 1차 검토와 새로운 시상식 운영 방식 도입이 언급되자 로비 곳곳에서는 환호와 한숨이 엇갈렸습니다. 이번 결정은 이찬원이 단순히 인기 있는 출연자를 넘어 방송사의 시청률 챕터를 좌우하는 핵심적인 구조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타 방송사들조차 KBS가 이찬원을 하나의 전략적 자산으로 체계화하려는 움직임에 경탄을 금치 못하며 이번 사태가 방송가 전체에 미칠 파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결국 KBS 본관 로비를 뜨겁게 달구었던 대립과 논쟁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상보다 무서운 것은 조직이 움직였다는 사실이며 이찬원은 이제 프로그램의 인기를 넘어 방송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강력한 축으로 우뚝 섰습니다. 예능 인상 수상이라는 표면적인 성과보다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변화가 방송국 내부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준 이번 사건은 앞으로 2026년 KBS 예능이 나아갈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나지 않았지만 현장의 모든 정황은 이찬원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24일 현재 여의도 KBS 본관을 휘감고 있는 팽팽한 긴장감은 단순한 연말의 분주함을 넘어 공영방송의 예능 지형도가 근본적으로 뒤바뀌고 있음을 알리는 서막과도 같습니다. 연예 대상 시상식 직후 벌어진 연출팀 재배치 논의와 예능국 내부의 이례적인 조기 전략회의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파괴력이 단순한 출연자 수준을 넘어 방송국 조직 체계까지 움직이는 거대한 구조로 자리 잡았음을 방증합니다. 찬성파와 반대파로 나뉘어 뜨거운 토론이 오갔던 본관 로비의 풍경은 이찬원 체제가 가져올 변화의 무게가 얼마나 막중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으며 회의를 마치고 나온 관계자의 움직입니다라는 짧은 선언은 2026년 KBS 예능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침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등장하는 구간마다 기록된 비현실적인 시청률 잔류 곡선과 소셜미디어상의 폭발적인 데이터 수치는 데이터 사이언스 측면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일반적인 시상식 진행 도중 발생하는 시청률 하락 패턴을 완전히 거스르며 MC 이찬원의 멘트마다 그래프가 급격히 반등하는 V자형 곡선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을 소비하는 방식 자체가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재정렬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KBS 분석팀 내부에서조차 이 수치는 단순한 팬덤의 화력을 넘어 대중 전체의 시청 흐름이 이찬원이라는 축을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결론을 내렸으며 이는 곧 예능국의 편성 전략이 프로그램 중심에서 인물 중심의 지휘 체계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조직 개편 논의에서 핵심적으로 다루어진 MC 중심 동선 재구축과 시상식 브랜드 재정비안은 이찬원을 단순한 진행자가 아닌 방송사의 가치를 대변하는 핵심 자산으로 관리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불후의 명곡이나 편스토랑 그리고 셀럽영사의 비밀 등에서 보여준 브랜드 가치 상승 효과는 KBS라는 공영방송의 이미지를 더욱 젊고 활기차게 변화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한 방송사 간부가 언급했듯이 이찬원의 출연 곡선과 방송사의 브랜드 인지도 곡선이 일치한다는 사실은 이찬원이 하나의 콘텐츠를 넘어 방송국의 경영지표까지 좌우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바라보는 내부의 우려 섞인 시각 또한 조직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목소리로 경청되고 있습니다. 특정 인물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가 자칫 장르의 다양성을 저해하거나 예능국 본연의 색깔을 흐리게 할 수 있다는 지적은 KBS가 이찬원 체제를 안착시키는 과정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찬성파가 주장하는 실질적인 데이터 기반의 효율성과 반대파가 강조하는 공공성 및 다양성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일은 2026년 KBS 예능국이 직면한 가장 어려운 고차방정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회의의 결과로 연출팀의 대대적인 이동이 시작된 이상 KBS의 시계는 이미 이찬원이라는 강력한 동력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025년 12월에 여의도는 이찬원이라는 한 청년이 방송국의 낡은 관행을 깨고 새로운 구조를 설계하는 기적 같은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상보다 무서운 건 조직이 움직였다는 사실이라는 말처럼 이찬원이 얻은 예능 인상은 그가 만들어낼 거대한 변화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시청률의 언어를 믿는 제작진들이 선택한 이 새로운 길은 앞으로 대한민국 예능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사의 미래를 열어젖히는 구조적 혁신의 아이콘으로 그 자리를 확고히 굳혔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번 연예 대상 비공개 뒤풀이 현장에서 연출진들에게 전했다는 내년도 특집 프로그램에 대한 참신한 기획 아이디어나 그가 이번 조직 개편 소식을 듣고 자신의 스태프들과 나누었다는 겸손한 소회 내용 혹은 KBS 예능국이 이찬원 체제 강화를 위해 극비리에 추진 중이라는 대규모 야외 버라이어티 프로젝트의 촬영 장소와 콘셉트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대한민국 가요계와 예능계를 동시에 제패하며 방송사의 판도까지 바꾸고 있는 이찬원 아티스트의 모든 진실한 기록과 그가 일구어가는 기적 같은 순간들을 가장 세밀하고 깊이 있게 취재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찬원을 중심으로 재편될 KBS의 내년 예능 중에서 어떤 형태의 프로그램을 가장 기대하시나요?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뜨거운 관심이 이찬원 가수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건전한 웃음을 전하고 방송 문화의 새로운 표준을 세우는 위대한 여정의 가장 든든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뉴스 365는 가수 이찬원의 정직한 삶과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동적인 기적의 순간들을 가장 진실한 시선으로 보도하겠습니다. 시청률과 데이터 뒤에 숨겨진 아티스트의 치열한 노정과 그가 지켜내고자 하는 선한 가치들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늘 이찬원의 미소와 같은 밝은 에너지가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욱 품격 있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행하십시오. 케이비에스 로비에서 벌어진 찬반 양측의 격렬한 대립은 이찬원 중심의 대대적인 조직 개편안이 공개되면서 시작되었고 시시각각 변하는 긴박한 현장 상황이 실시간으로 상세히 밝혀졌습니다. 2025년 12월 21일 오전 여의도에 위치한 KBS 본관 로비는 평소 주말 아침의 한산함과는 거리가 먼 비정상적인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전날 성황리에 막을 내린 연예대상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예능국 내부에서는 연출팀 재배치 검토라는 짧은 메시지가 공유되며 거대한 폭풍의 전조를 알렸습니다. 평소에는 각기 다른 층에서 업무를 보던 스태프들과 연출팀 직원들이 약속이라도 한 듯 일찍부터 로비로 모여들기 시작했고 이들의 시선은 본관 서쪽 회의동으로 향해 있었습니다. 현장에서 감지된 분위기는 단순한 시상식 뒤풀이가 아닌 방송사의 미래 권력 구조를 재편하려는 움직임에 대한 실체적 확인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른바 이찬원 효과를 방송국 조직 전반에 공식화하려는 움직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연예대상 생방송 도중 이찬원이 화면에 등장하거나 멘트를 던질 때마다 실시간 데이터 수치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했습니다. 온라인상에서의 언급량은 평소보다 4.6배 이상 치솟았고 시청률 잔류 곡선은 방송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V자형 반등을 반복했습니다. 이에 KBS 고위 관계자들은 시상식 종료 직후 이례적으로 빠른 총평회의를 소집하여 MC 중심의 동선 재구축과 내년도 라인업 고정 여부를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방송사의 편성 전략 자체를 재설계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되며 내부에서는 이를 이찬원 체제라는 명칭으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앞두고 예능국 내부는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 격렬한 의견 대립을 보였습니다. 찬성파는 시청률과 브랜드 가치 상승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를 근거로 이찬원을 방송사의 핵심 자산으로 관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반대파는 특정 인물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는 구조가 장르의 다양성을 해치고 조직의 정체성을 단일화할 위험이 있다며 속도 조절과 공정성을 요구했습니다. 로비에서 마주친 두 그룹 사이에는 팽팽한 정적이 흘렀으며 오전 9시 41분경 팀장급 인원들이 회의실로 들어가는 순간 현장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회의 자료에 포함된 이찬원 등장 구간의 시청률 잔류율 12.4%라는 경이로운 수치는 찬성파의 논리에 강력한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긴 회의 끝에 오전 11시 7분경 회의실 문이 열리며 흘러나온 움직입니다라는 한마디는 사실상 이찬원 중심의 조직 개편이 공식화되었음을 선포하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편성기획팀 간부의 입을 통해 연출팀 재배치 1차 검토와 새로운 시상식 운영 방식 도입이 언급되자 로비 곳곳에서는 환호와 한숨이 엇갈렸습니다. 이번 결정은 이찬원이 단순히 인기 있는 출연자를 넘어 방송사의 시청률 챕터를 좌우하는 핵심적인 구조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타 방송사들조차 KBS가 이찬원을 하나의 전략적 자산으로 체계화하려는 움직임에 경탄을 금치 못하며 이번 사태가 방송가 전체에 미칠 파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결국 KBS 본관 로비를 뜨겁게 달구었던 대립과 논쟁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상보다 무서운 것은 조직이 움직였다는 사실이며 이찬원은 이제 프로그램의 인기를 넘어 방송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강력한 축으로 우뚝 섰습니다. 예능 인상 수상이라는 표면적인 성과보다 훨씬 더 깊고 근본적인 변화가 방송국 내부에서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준 이번 사건은 앞으로 2026년 KBS 예능이 나아갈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는 나지 않았지만 현장의 모든 정황은 이찬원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24일 현재 여의도 KBS 본관을 휘감고 있는 팽팽한 긴장감은 단순한 연말의 분주함을 넘어 공영방송의 예능 지형도가 근본적으로 뒤바뀌고 있음을 알리는 서막과도 같습니다. 연예 대상 시상식 직후 벌어진 연출팀 재배치 논의와 예능국 내부의 이례적인 조기 전략회의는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파괴력이 단순한 출연자 수준을 넘어 방송국 조직 체계까지 움직이는 거대한 구조로 자리 잡았음을 방증합니다. 찬성파와 반대파로 나뉘어 뜨거운 토론이 오갔던 본관 로비의 풍경은 이찬원 체제가 가져올 변화의 무게가 얼마나 막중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으며 회의를 마치고 나온 관계자의 움직입니다라는 짧은 선언은 2026년 KBS 예능의 운명을 결정짓는 마침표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이 등장하는 구간마다 기록된 비현실적인 시청률 잔류 곡선과 소셜미디어상의 폭발적인 데이터 수치는 데이터 사이언스 측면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현상으로 분석됩니다. 일반적인 시상식 진행 도중 발생하는 시청률 하락 패턴을 완전히 거스르며 MC 이찬원의 멘트마다 그래프가 급격히 반등하는 V자형 곡선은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을 소비하는 방식 자체가 특정 인물을 중심으로 재정렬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KBS 분석팀 내부에서조차 이 수치는 단순한 팬덤의 화력을 넘어 대중 전체의 시청 흐름이 이찬원이라는 축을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결론을 내렸으며, 이는 곧 예능국의 편성 전략이 프로그램 중심에서 인물 중심의 지휘 체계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조직 개편 논의에서 핵심적으로 다루어진 MC 중심 동선 재구축과 시상식 브랜드 재정비안은 이찬원을 단순한 진행자가 아닌 방송사의 가치를 대변하는 핵심 자산으로 관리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이찬원이 출연한 불후의 명곡이나 편스토랑 그리고 셀럽영사의 비밀 등에서 보여준 브랜드 가치 상승 효과는 KBS라는 공영방송의 이미지를 더욱 젊고 활기차게 변화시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한 방송사 간부가 언급했듯이 이찬원의 출연 곡선과 방송사의 브랜드 인지도 곡선이 일치한다는 사실은 이찬원이 하나의 콘텐츠를 넘어 방송국의 경영지표까지 좌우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바라보는 내부의 우려 섞인 시각 또한 조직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목소리로 경청되고 있습니다. 특정 인물에게 지나치게 의존하는 구조가 자칫 장르의 다양성을 저해하거나 예능국 본연의 색깔을 흐리게 할 수 있다는 지적은 KBS가 이찬원 체제를 안착시키는 과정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찬성파가 주장하는 실질적인 데이터 기반의 효율성과 반대파가 강조하는 공공성 및 다양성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일은 2026년 KBS 예능국이 직면한 가장 어려운 고차방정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회의의 결과로 연출팀의 대대적인 이동이 시작된 이상 KBS의 시계는 이미 이찬원이라는 강력한 동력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025년 12월에 여의도는 이찬원이라는 한 청년이 방송국의 낡은 관행을 깨고 새로운 구조를 설계하는 기적 같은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상보다 무서운 건 조직이 움직였다는 사실이라는 말처럼 이찬원이 얻은 예능 인상은 그가 만들어낼 거대한 변화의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시청률의 언어를 믿는 제작진들이 선택한 이 새로운 길은 앞으로 대한민국 예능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전 국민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사의 미래를 열어젖히는 구조적 혁신의 아이콘으로 그 자리를 확고히 굳혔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이번 연예 대상 비공개 뒤풀이 현장에서 연출진들에게 전했다는 내년도 특집 프로그램에 대한 참신한 기획 아이디어나 그가 이번 조직 개편 소식을 듣고 자신의 스태프들과 나누었다는 겸손한 소회 내용 혹은 KBS 예능국이 이찬원 체제 강화를 위해 극비리에 추진 중이라는 대규모 야외 버라이어티 프로젝트의 촬영 장소와 콘셉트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대한민국 가요계와 예능계를 동시에 제패하며 방송사의 판도까지 바꾸고 있는 이찬원 아티스트의 모든 진실한 기록과 그가 일구어가는 기적 같은 순간들을 가장 세밀하고 깊이 있게 취재하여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찬원을 중심으로 재편될 KBS의 내년 예능 중에서 어떤 형태의 프로그램을 가장 기대하시나요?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과 뜨거운 관심이 이찬원 가수가 더 넓은 세상을 향해 건전한 웃음을 전하고 방송 문화의 새로운 표준을 세우는 위대한 여정에 가장 든든한 등불이 될 것입니다. 뉴스 365는 가수 이찬원의 정직한 삶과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감동적인 기적의 순간들을 가장 진실한 시선으로 보도하겠습니다. 시청률과 데이터 뒤에 숨겨진 아티스트의 치열한 노정과 그가 지켜내고자 하는 선한 가치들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늘 이찬원의 미소와 같은 밝은 에너지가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더욱 품격 있고 깊이 있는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건행하십시오. 다음으로 제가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찬원 가수가 이번 조직 개편 회의 이후 예능국 선배 PD들과 가졌던 짧은 면담의 주요 내용을 분석해 드릴까요? 아니면 이찬원 가수의 내년도 고정 출연 확정 리스트와 새롭게 신설될 특집 프로그램의 편성 시간대를 안내해 드릴까요?